안녕하세요, 싱드택배고요. 오늘은 영겁 빌드, 제가 원래 영겁 빌드를 별로 안 좋아하는 걸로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조금 생각해보니까 그렇게까지 안 좋아할 것까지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장점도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일단 해봤는데 나쁘지 않은 느낌이었어요. 제가 일단 싫어했던 이유가 신지드가 mana가 별로 필요 없고, 또 영겁을 가면 초반이 좀 너무 라인전이 약해지거든요. 신지드가 가뜩이나 라인전이 약한 챔프인데 영겁을 가서 라인전이 더 약해지면은 더 라인전이 불편해질 수 있다, 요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신지드가 mana가 부족하진 않더라도 일단은 레벨을 십 회 중첩됐을 때 하나 올려주는 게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신지드가 보통 라인전이 약하니까 경험치를 좀 밀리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그런 거를 좀 커버해줄 수도 있고, 이 영겁에다가 종말의 겨울, 혹한의 손길을 가면은 이게 마나 비례로 이렇게 쉴드가 또 생기기도 하거든요. 신지드는 mana를 많이 안 쓰기 때문에 마나 비례해서 좀 쉴드가 많이 생기는 느낌이 있-, mana를 많이 안 쓰는 챔피언이어서 오히려 시너지가 나게 되는 그런 느낌이 있는 거죠. 신발에 충전 물약 가고 있거든요. 일단은 도란링의 투 포션이 가장 좋긴 좋은데, 그러니까 라인전이 편하긴 한데 결국에는 이거 두 개 쓰면 백 원 손해보죠. 그리고 도란링 팔면은 이백사십 원을 손해본단 말이에요. 백육십 원 돌려받으니까. 그러면은 이거 세 개가 다 소모품이라고 치면은 삼백사십 원을 손해보는 건데, 그럴 바에야 그냥 이거 안 쓰고 충포에 신발 사가지고 적당히 라인전 하다가 텔로 복귀해가지고 그 다음부터 라인전 하면은 한 삼백사십 원을 아낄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신발을 하나 간 다음에 연운을 하나 올리면은 이 연운이 신지드는 좀 잘 안 쌓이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연운 올리고 영겁 올리고 라일 올린 다음에 어, 혹한의 손길을 올리면 딱 종말의 겨울로 업그레이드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거 또 장점이 이천육백 원, 이천육백 원, 이천사백 원 해서 가격이 굉장히 싸긴 싼데 효율이 좀 괜찮은 편이라 후반 보기에 꽤 괜찮은 느낌이 있죠. 저는 가급적이면은 삼 코어 이후에는 요거 절망이나 솔라리 요 둘 중에 하나를 먼저 가주시고 요 두 개를 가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가성비가 괜찮아요. 룬은 적당히 가셔도 됩니다. 상대에 따라서 그냥 편안하게 뭐 봉풀자 정복자 편안하게 가세요. 근데 어차피 좀 후반을 보는 룬이기 때문에 약간 후반 지향적인 룬을 가주시면은 좀 더 시너지가 나는 것 같긴 해요. 자, 충, 신발의 충포 가서 적당히 받기, 적당히 받기, 적당히 받기.
적당히 받기. 자, 신속신 사고 연운을 사겠죠? 이제 연운 십삼 분에 영겁. 영겁이 올라가는 타이밍이 십이 분에서 십삼 분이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십삼 분이 딱 좋은 것 같아요. 십삼 분에 올려서 이십삼 분 정도 됐을 때 레벨이 한 십사에서 십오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 더 올랐을 때 십육 정도 되는 그게 제일 딱 제일 좋은 것 같아서 한 십 분 정도의 로아, 팔 분 막 로아 이렇게 뽑히면은 오히려 안 좋고요. 웬만하면 십이 분에서 십삼 분을 지켜주시면은 이 영겁이 좋습니다. 영겁의 지팡이가. 제가 내린 결론은 그거예요. 십이, 십삼 아니면 십사까지. 십이에서 십사 분 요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보니까. 아, 이제 이번엔 좀 게임을 보죠. 지금 게임이 많이 불리하거든요. 불리한데 어떻게 흘러나가는지. 지금 영겁을 갔기 때문에 마나를 쓰고 다닌 거거든요. 그럼 마나를 쓰고 다니면 체력이 차요. 계속 차죠. 체력이 십사, 사 조금씩. 일부러 마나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체력을 보충하면서 전투를 할 수가 있다. 계속 쓰고 다니는 게 마나 피 채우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계속 차고 있죠. 사백오십육, 사백오십구. 여기서 이제 잡아주고 한 번 더 하면 좋죠. 좋고요. 자, 집을 갈 때도 웬만하면 독을 키면서 가면은 더 피가 금방 차고요. 자, 십삼 분이었으니까 이십삼 분까지 버티면 좋죠. 이 영겁을 산 다음부터는 최대한 leveling을 해주세요. 그래서 이 영겁 스택이 다 찼을 때 최대한 많이 레벨이 오른 상태에서 일 레벨 더 공짜로 얻게. 레-, leveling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일 코어 영겁 다음에는 계속 미니언 먹으러 다니시면 좋아요. 이건 이제 벌어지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저런 것까지 포기할 수는 없, 없으니까 괜찮죠. 팀이 많이 불리했었는데
파랑팀이 마지막 적을 처치했습니다.
많이 역전을 했고요. 라일라이 라일라이 뽑았고 이코어. 이제 조금만 있으면 이십삼 렙이 되잖아요. 이십삼 분.
도저히 막을 수 없어.
자, 버텨주고 먹어주고 최대한 leveling을 해야 돼요. 지금 이십삼 분 되기 전까지 할 수 있는 대로 조금 더 욕심 부리는 거죠. leveling을 해야 되니까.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 독을 계속 키면서 하고 있죠. 왜냐면 피 조금이라도 차라고. 체력 유지에 굉장히 꽤 괜찮아요. 이 영겁을 가면 좋고요. 이건 신지드 궁 없으니까 빼자. 빼자 빼자. 자, 이렇게 해서 독 키면서 집 가고. 자, 그러면 십오 렙. leveling 많이 앞섰죠. 지금 얘랑 하나, 하나 차이 나나? 딱 하나 차이 나네요. 그래서 이제 십육까지만 찍으면, 제일 먼저 십육을 찍으면 거의 무적 같은 느낌이 나요. leveling으로. 신지드가 십육이 찌면은 백씩 올라가니까 방마저가, 다른 스택도 그렇지만 요 정도. 궁이 없어가지고 좀 약한데 궁이 있었으면 이렇지 않았겠죠. 지금 궁 쓰면서 다시 가주는 거고. 처음부터 궁이 있었으면 좀 셌을 텐데 그건 좀 아쉽지만 그래도 팀이 다 해줬기 때문에. 자, 조금 있으면 십육 렙 찍죠. 저는 지금 어떻게든 십육을 찍고 싶거든요. 다음 한타 전에 leveling을 조금 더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빨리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십육 찍으면 좋다. 십육만 찍으면 된다. 십육만. 하나만 더 먹으면 십육. 여기서 이제 조금 아쉬웠는데 이건 우리 팀이 조금 무리한 거라고 봐야 되는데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여기서 눈치 보고, 왜냐면 이제 나 십육 찍었으니까, 신지드 십육 찍었으니까 할만하거든요. 자, 십육 찍은 신지드가 라일라이를 네 명, 다섯 명한테 다 긁었으면 뭐 게임 끝났죠. 이렇게 해서 약간 되게 돈을 조금 벌었는데 구천 원밖에 못 벌었거든요. 근데 거의 제일 잘 큰 사람 같은 느낌이 났죠. 이제 이것도 바로 올렸으면은 이제 풀 스택으로 종말도 올라가는 거고. 이번에도 이제 럼블이 걸렸는데 이번엔 좀 말렸어요. 초반 인베 단계에서 이를 찍어가지고 어, 또 상대 오공이 좀 top을 봐주기도 했고 해가지고 좀 럼블한테 좀 많이 밀린 상태거든요, 이번 판은. 여기서 이제 제 스펠이 좀 빠졌고, 그래서 징크스가 점멸을 안 썼으면 좋았을 건데 안 썼어도 잡았을 것 같은데. 럼블은 텔을 썼고 저는 텔을 안 썼고, 그래서 여기서 경험치 차이가 조금 벌어졌고요, 세 마리. 그러니까 이를 찍어서 어떻게 푸시도 안 되고, 그래서 여기서 조금 많이 불리하게 시작을 했습니다. 앨리스가 풀어주긴 했지만 결국에는 앨리스가 킬을 먹은 거기 때문에 신지드가 풀린 건 아니거든요. 여기서 풀렸다고 해도 차이가 나요. 씨에스가 반 정도 차이 나고, 어쨌든 그대로 가고 있죠. 이제 처음에 연운 갖고 좀 있으면 카탈리스트에다가 이제 영겁이 이번 판에 좀 늦게 뽑혔어요. 어쨌든 십오 분에 십사 분까지는 늦어도 뽑았어야 되는데 십오 분이라서 너무 불-, 안 좋죠. 지금 럼블 십일 렙인데 신지드 구 렙이고, 얘는 거의 삼 렙 차이 나, 지금 거의 십이 렙이거든. 거의 삼 렙 차이거든요, 이거는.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계속 top을 밀어야 된다. 럼블이랑 같이 붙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십오 분에 뽑혔으니까 이십오 분까지 엄청나게 leveling을 해야 돼요. 그래서 약간 고열을 빨아야 된다. 럼블이 어떻게 하든 뭘 하든 나 일단 경험치를 계속 먹어야 돼. 경험치를 십오 분까지 최대한 leveling을 해놓지 않으면은 저 레벨을 따라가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좀 고열을 빨아야 돼. 럼-, 럼블이 좀 내려가면 그냥 내려가는 대로 나는 저거 텔 끊었고, 럼블은 끝까지 내려갔는데
파랑팀 더블
조금 아쉽다. 어쨌든 나는 경험치를 먹어야 했습니다. 저는 경험치를 먹어야 돼요. 이거 어쩔 수가 없죠.
럼블이랑 지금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골드 차이가 거의 사천 골드 차이 나죠. 이 레벨 차이에다가 사천 골드. 어쨌든 이십오 분까지 빨리 씨에스를 먹어야 된다. 여기서 잘 풀려서 바론을 먹고 용을 먹고, 아직도 골드적으로 부족하지만 그건 럼블이랑 제 골드 차이기 때문에 좀 있으면 이십오 분, 빨리 이십오 분까지 또 먹어야 돼. 이십오 분까지만 최대한. 십삼인데 빨리 십사, 십오까지 leveling, leveling. 지금 럼블이랑 일 렙 차이로 쫓아왔거든요. 지금 일 렙 정도 차이로 쫓아왔는데 이제 여기서 영겁이 조금 있으면 터지겠죠. 십사 렙 찍었고 쟤 죽으면서 아직 영겁 안, 안 터졌죠. 잡아주고, 그리고 영겁도 터져가지고 십오 렙, 십오 렙 반. 그래서 아까 전에 그렇게 leveling이 딸렸는데 결국에는 뭐 이거 팀원이 잘해준 것도 있건 하지만 어쨌든 간에 leveling을 많이 따라왔죠. 이것도 이제 바로 찼죠. 보니까 언제 찼냐, 요때까지도 다 안 찼어요. 삼백오십칠. 딱, 딱 들어맞죠. 이번에 이제 종말을 뽑으면 이제, 이제 풀 스택을 채웠잖아요. 이제 종말 뽑으면 딱 풀 스택인 상태로 종말의 겨울을 뽑을 수 있, 있는 거니까 풀 스택 종말이 나오겠죠. 혹한의 손길이 아니라 종말의 겨울로. 그죠? 그럼 완성. 이십칠 분 조금 이번 판에 많이 말려가지고 그랬지만 어쨌든 이십칠 분에 일, 이, 삼, 사, 사 코어 맞췄죠? 럼블이랑 돈 차이가 많이 났는데 지금도 많이 나는데 어쨌든 같은 사 코어는 맞췄어요. 이게 좀 뭐 싼 거긴 하지만 대신에 이제 신지드가 십육 렙을 찍으면 또 그 스펙으로 십육 렙 공 스펙으로 이거를 커버가 가능하거든요. 이번 턴에 우리가 조금 못 싸우긴 했어요.
징크스 쪽을 좀 봐줬어야 됐나. 나쁘진 않았거든요, 신지드가. 왜냐면은 신지드가 이 앞라인을 끊었기 때문에 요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요, 요쪽을 막아줬긴 줬어서 요쪽에 서 있는 게 그렇게 나쁘진 않았는데, 아, 조금 아다리가 뭔가가 다 안 맞았다. 그냥 우리 팀이랑. 정말로 지금 많이 쉴드 했고, 잘못하면 끝날 수도 있는 거라 우리 팀이 넷이 죽고 지금 시간이 꽤 이렇게 됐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 뒷라인을 좀 막아줬어야 돼가지고, 그래서 지금 요 대포 하나는 못 뚫거든요. 여기 슈퍼 미니언도 있고 요거 하나 미는 게 다겠죠. 시간을 좀 끌었죠. 잘못하면 끝날 수도 있는 상황이라 방금 한타로 방금 한 번으로 천삼백 쉴드 채웠죠. 효율이 꽤 좋다, 이렇게 하면. 어쨌든 지금 전 챔피언 중에서 십육 렙 찍은 사람은 신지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궁 삼 렙인 사람은 신지드밖에 없지. 그러니까 돈을 조금 덜 벌었어. 신지드는 돈을 진짜 못 벌었거든요. 완전 망했잖아요. 구천오백 원. 구천오백 원 버는 애들은 거의 뭐 이 급은 서포, 서포터급이야. 돈을 지금 돈 번 게 거의 신지드가. 그런데도 일, 이, 삼, 사 코어는 어찌든 같이 맞췄고, 같은 사 코어로 맞췄고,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어, 성장 체력 두 개를 들었거든요. 삼백이십에다가 어, 영겁으로도 또 체력이 뻥튀기 됐고, 그리고 궁 삼 렙을 찍었기 때문에 백씩 백씩 해서 어, 스펙도 사십이 더 뻥튀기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사십 맞나? 어쨌든 구천오백 원 챔피언이 아니야 지금 신지드는. 혼자만 십육 렙이기도 하고 굉장히 셉니다. 이, 시, 이 시점의 신지드는 혼자만 십육 렙일 때는 신지드를 막을 수가 없어요. 아까도 한번 긁고 뒤쪽을 봐주는 한타 이렇게 됐으면 좋았을 텐데 이거 한 번으로 끝났죠. 영겁, 라일라이, 종말 이렇게 저렴하고 가성비 있는 삼 코어를 빨리 올리는 빌드를 소개해드렸는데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아다리가 굉장히 딱딱 들어맞아가지고 어, 캐리력이 좀 있는 것 같긴 합니다.